Five, four, three, two, one.
앞불이야, 앞불. 초불 아니야, 여기. 나중에 발키리잖아, 지금. 무기 있어가지고.
개멋있는데? 뭐야?
음, 멋있어.
무조건 먹어야겠는데? 저거?
멋있긴 한데, 타이어랑 중첩이 안 돼.
어, 장신구를 다 차크로 끼면 되겠네요.
그치. 그것을 보시고, 멋있긴 하네. 그 밀고 막 그러지 마세요, 동료를. 네, 빈번하게 나오는 일이야, 이거. 밀어줘요. 그거 안 보게. 한참 남았다. 뭐, 그냥 뭐.
음.
사실 살짝 나오고, 됐어. 한 개 준비. 정면 봐요, 정면. 알아서 개인기로 피하시고. 오른, 오른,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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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탈 준비, 이제. 보고, 이번 거 보고, 지금 관문을 타면 딱 맞아요, 이렇게. 도착. 오, 아니었어. 한 번 더 있었어.
아닌데?
오, 쉣. 쉣. 있어. 마무리 해주고. 미스네요, 미스. <laughs>
사실, 사실 별로 안 달아서 무적까지는 쓸 필요가 없어.
어, 맞아. 약간 트라우마 같은 거지. 어저께 트라우마. 가운데 깨지고. 피할 준비. 피해. 아직도 맞냐, 아직도 이거를. 이거 넘어올 준비하세요. 사태 걸린 사람들. 세포 주고 갈게, 내가. 넘어올 준비. 아, 세포 주고가 의미가 없구나. 끝나겠다, 세포가.
음, 더 나가지고.
천천히 통과. 그렇죠. 오, 저, 됐어. 내가 가볼게. 오지마. 내가 가볼게.
할 준비. 피하면서 통과하는 거. 아, 두개 같은 거구나.
음.
통과하면서 쳐주세요.
덫은 안 오겠다.
음. 마무리. 미시고. 오케이. 정면 봐요. 정면. 네임드 위치를 봐야 돼. 그쪽으로 오는 거예요, 사슬이. 관문에 연습하시다, 이따가. 카운트가 이가 되면 하면 되네, 이게 보니까. 오른쪽. 이제 뒤로 가면 돼, 이제. 뒤로 가서 관문 탈 준비. 보고,
또 더 올 것 같은데? 그치?
한번 보고, 이때 클릭이야, 이때, 이때. 여기서 클릭.
블러드.
발길이 멋있어. 아, 딜이 못한다. 피하면서, 피하면서 사슬 칠 준비. 사슬이 쳐? 칠 준비 고.
발키리 왔어.
좋아요, 좋아요. 넘어가고, 넘어가고. 빨리 가줘야 뒤에 따라오겠죠. 양손발에 좋고. 야, 개 좋다. 밀어요, 그냥. 사슬, 그 뭐냐, 넘어갈 준비해. 뒤에는.
덫은 넘어와야 돼.
넘어가시고, 넘어가시고, 넘어가시고. 나머지는 마무리. 아무것도 하지 마. 밀어요, 그냥. 사슬은 나가야겠지? 안 빠질게요. 오, 잠깐만. 선생님, 오케이.
이제 조각은 다 모았다.
오, 야, 나.